와, 난리 났습니다. 대전이. 예, 대전이 뒤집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도 오로지 살아남기 위해서 정말로 온몸을 던져서 그들과 싸우기 위해서 단 하나의 흠도 단 한 톨의 먼지도 없이 살았습니다. 어제 집에 갔더니 무슨 종이가 잔뜩 또 왔어요. 우편물이 뭐냐? 당신의 계좌를 털었습니다. 과거 수십 년 동안 그랬던 것처럼 먼지 털듯이 털렸고 지금도 단 하나의 흠도 단 한 톨의 먼지도 없이 살았습니다. 요만큼이라도 흠이 있었으면 그 박근혜 이명박 정권 때 광화문에서 농성하면서 싸우면서 살아남았겠어요?
맞습니다. 우리가 있다 인겨.
맞습니다.
오, 이재명이 탄 메타버스다. 오, 반가워요, 메타버스.
예, 이제 방금 도착했습니다. 예, 지금 사인도 하고, 예, 사진도 찍고 그런 모습이죠. 많은 기자들이 지금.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
예, 이재명 후보를 보러 오셨어요? 네. 예. 구독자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재명!
와, 난리 났습니다. 대전이. 예, 대전이 뒤집어지고 있습니다.
실시간 봤습니다. 우리 내가 팬입니다. 다른 건 몰라도 국민이 명령하는 거 반드시 나라에서 해야 할 일 시키는 대로 정말 잘할 자신 있습니다.
믿습니다.
고통스럽고 탄압과 방해가 많아도 제가 맨 앞에서 길을 만들면서 나아가는 건 자신 있습니다, 여러분. 정치인은 국민을 지배하는 왕이 아니고 국민을 위해서 대신 일하는 일꾼이다. 맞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왕이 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저는 왕이 될 생각은 없어요. 저는 자리를, 저한테 필요한 것은 국민이 명하는 것을, 국민이 원하는 것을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할 수 있는 권한이 필요할 뿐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그깟 명예 없어도 됩니다. 진짜 필요한 거는 우리의 삶을 바꾸는 권한이죠. 책임입니다. 책임. 맞습니다. 누군가는 이만큼 어겨도 아무 문제가 없지만 저는 색깔만큼도 어기면 살아남을 수 없는 상황이죠. 네! 어떤 것도 어기면 안 됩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얼굴 보이려고 마스크 안 벗잖아요. 네. 그리고 저는 지금까지도 오로지 살아남기 위해서 정말로 온몸을 던져서 그들과 싸우기 위해서 단 하나의 흠도 단 한 톨의 먼지도 없이 살았습니다. 만약에 제가 어제 집에 갔더니 <clears throat> 무슨 종이가 잔뜩 또 왔어요. 우편물이. 뭐냐? 당신의 계좌를 털었습니다. 무슨 은행, 무슨 증권, 무슨 보험 털었다고 지금 차곡차곡 쌓이고 있어서 제가 지금 쌓고 있어요. 과거 수십 년 동안 그랬던 것처럼 먼지 털듯이 털렸고 지금도 탈탈 털리고 있습니다만은 제가 전혀 걱정하지 않습니다. 제가 없는 것도 만들어가지고 재판받다가 다 무죄 받았지만은 앞으로도 없을 것이고 지금까지도 없었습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요만큼이라도 흠이 있었으면 그 박근혜 이명박 정권 때 광화문에서 농성하면서 싸우면서 살아남았겠어요.
맞습니다. 이재명! 이재명!
국민을 믿습니다. 국민의 집단 지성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민심이 천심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과거에 왕이 지배하던 시대에도 백성을 두려워하라고 했습니다. 백성은 왕의 것이었습니다. 비록 왕의 것일지라도 백성을 존중하지 않으면 하늘이 노하고 결국은 우리의 왕자와 왕손이 이 체제 유지를 할 수 없고 결국은 쫓겨난다. 그러니 왕의 지위를 계속 지키기 위해서라도 국민을 존중하고 국민을 믿어라. 백성은 물과 같아서 배를 띄우기도 하지만 어느 순간에 배를 뒤집기도 하는 존재다. 그러니 백성을 존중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나라의 주인은 국민이고 모두가 함께 존중받는 공화국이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오는 이 국민주권 국가에서 국민을 믿지 않으면 대체 누굴 믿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이재명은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사람입니다. 뭐 학벌도 지연도 돈도 조직도 정치적 후광도 아무것도 없는 사람입니다. 혈혈단신으로 이 자리에까지 온 것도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 국민 여러분들이 이끌어 줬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우리가 있다 인겨!
맞습니다. 제가 앞으로도 어떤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어떤 탄압이 있더라도 오로지 국민만을 믿고 이렇게 눈과 귀를 가진 그리고 5천만 개의 입을 가지고 소통하는 국민의 집단 지성을 믿고 지금까지 왔던 길처럼 똑바로 앞으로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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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전 시민 여러분, 여러분을 믿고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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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